자, 한번 잘 구해봅시다. AF의 길이를 구하라고 하니 얘가 x면 얘도 x다. 이렇게 일단 한번 해보고 생각을 해볼까요? 반지름이 얼마고 4네. 반지름 이게 4네요. 그지? 오케이. 이것도 반지름이 4고. 그러면 또 우리가 뭘 하나 또 할 수 있겠노? 일단 이게 직각이잖아. 아, 오, 이거 대박이네. 이게 3이네. 그지? 오, 이거 봤으면 되는 거였다. 3대 4대 5다 이가. 이건 직각이죠. 왜? 여기 원의 중심에서 접점까지 내렸을 때 당연히 직각인데 요거가 안 보였으면은 풀기 어려웠겠네요. 자, 이제 AF 길이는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얘도 4고 얘는 전체 길이가 5인데 거기서 x를 뺀 거죠. 5 빼기 x가 되는 거지. 그럼 이제 이걸로 뭐 하면 됩니까? 그렇지. 피타고라스 하자고. 빗변의 길이는 x 더하기 3이고 요쪽은 4의 제곱, 요쪽은 5 빼기 x의 제곱이겠네. x 구하면 끝이죠. 가자. 6x 더하기 9가 있고 16에 25 빼기 10x 더하기 x제곱이 있으니까 이건 알려주시고 왼쪽 넘어가서 16x, 그 다음에 오른쪽 넘어가서 원래 얘가 7인데 32, x는 2가 되겠네. 따라서 AF 길이가 2cm가 되겠네요. 오케이, 요거 핵심, 요거 주의할 거. 오케이? 좋아요. 넘어갑시다. End.